안녕하십니까, 사온김에 리뷰 조배입니다. 자, 오늘은요 맛있는 녀석들 묵은지 김치 우동 나베를 구입해서 왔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오백 원이고요. 꽤 비싸죠. 이 인분이라고 하는데 이 인분은 아니에요. <laughs> 제가 보기엔 그냥 우동은 하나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이 인분이라기보다도 두 명이서 먹을 수 있다, 이제 그런 취지에서 봐야겠죠, 아무래도. 자, 이게 좀 뜯겨 있는데, 아, 원래 완성품으로 이렇게 먼저 보여드렸으면 좋은데, 이게 뜯은 이유가 요 육수를 해동시키느라고. 육수 꽤 크죠. 네, 육수를 해동시켜야 해서 먼저 뜯어서 육수 먼저 해동을 시켰습니다. 아, 그리고 마-, 그리고 원래 이거를 원래는 이제 요 코다리 시그니처 김치 우동이랑 같이 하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요게 이제 우동 두 개, 뭐 육수 두 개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게 아니라 육수 하나, 우동 하나 뭐 이렇게 아주 푸짐하게 해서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인분이 아니라 두 명이서도 먹을 수 있다, 이제 이런 느낌으로 나온 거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으로도 좀 벅찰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해가지고 이제 밥하고 말아 먹고, 이 시그니처 김치 우동은 수다리 또 해물우동 사온 거 있으니까 그거랑 같이 해가지고 두 개 리뷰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최초로 어, 하나만 리뷰하게 됐는데, 팔백구십삼 칼로리고요. <laughs> 나트륨 오천구십 밀리리터입니다. 내용량은 천팔십 그램. 우동이 이렇게 있어요. 우동이 이렇게 있습니다. 고래사인가? 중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이라고 써 있는 거 보니까 뭐 고래사 우동은 아닌 것 같고, 우동면 하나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일반 우동면보다는 조금 크긴 커요. 요거랑 이제 밥하고 말아 먹으면 딱 될 것 같습니다. 안에는 이제 없습니다. 와, 요거에 만 이천오백 원? 일단 맛있는 녀석들이 붙은 만큼 맛에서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여기는 뭐 쑥갓도 넣고 그랬는데 그렇게까지 넣으면은 원래 맛을 볼 수가 없으니까. 자, 그럼 지금 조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이렇게 육수와 어묵을 넣고 먼저 끓이고요. 이렇게 물이 끓게 되면 이 어묵을, 아니, 어묵이래. <laughs> 이 우동면을 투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분간 더 삶아 주시면 되고요. 자, 끓여왔습니다. 예, 김치랑 어묵, 요 데코레이션용 어묵, 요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보면은 한번 오천 나트륨의 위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국물을 먼저. 어, 짜지 않은데요? 좀 달달합니다. 예상외로 짜지도 않고 간도 적당합니다. 야, 여러분, 저희가 평소에 먹던 김치찌개는 뭐 기본 오천 원 됐다는 소리네요. 아무래도 <laughs> 나트륨이. 일단 면 한번 먹어볼게요. 아, 쫄깃하다 못해 좀 약간 고무줄 씹는 맛이 날 정도, 고무줄 씹는 맛이라기보다도 약간 두꺼운 쫄면 같은 느낌이라고 그럴까? 이게 그냥 사누키 우동도 아니고 프리미엄 사누키 우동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쫄깃함을 최대한 강조한 것 같은데, 여기서 적힌 대로 이 분 끓여줬거든요. 덜 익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어떤 건지 모르겠네요. 아, 일단 어묵, 어, 어묵이 진짜 많네. 어, 안에 치즈가 들어있습니다.
괜찮네요. 네. 그럼 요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요건 그냥 야채. 음, 요거 약간 매콤한 게 고추가 들었어요. 이게 기본 어묵이겠죠, 이게. 음, 어묵이 기본적으로 탄력이 있습니다. 확실히 어육이 꽤 들어간 것 같아요. 음, 김치는 볶은 김치입니다. 뭐 맛있는 녀석들에서 이제 수수료 떼어줘야 되고, 어묵도 좀 푸짐하게 들었고 그렇긴 한데 가격은 좀 크네요. 만 이천오백 원. 솔직히 요만큼이잖아요. 요걸로 이 인분 될까요? 모르겠습니다. 양이 적은 여자분들 두 분 정도는 드실 수 있겠는데, 야, 이거는 그냥 일반 분들도 그냥 일 인분이에요. 다시 한번 이번엔 면하고 김치하고 어묵하고 그냥 잘 끓인 김치찌개 맛입니다. 특히 여기에다가 어묵보다는 떡을 넣어 먹고 싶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일반 김치찌개보다는 조금 달달한 맛이 있고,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 확실히. 예, 맛있는 녀석들 이름에 맞게 맛은 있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먹방 들어가겠습니다. 먹방 시작하고 난 다음에 이제 먹방하고 이제 저기 밥도 말아 먹고. 예. 자, 그럼 지금부터 먹방 들어가겠습니다. 먹방고. 시간이 좀 지났는데도 똑같아요. 굉장히 쫄깃쫄깃쫄깃해요. 면 확실히 쫄깃함은 진짜 괜찮네요. 이거는 완전 합격이네요. 쫄깃한 거 좋아하시는 분에 한해서요. 저는 좀 라면도 좀 풀어진 면을 오버쿡 해가지고 이 면이 흐물흐물해져야지 전 그게 굉장히 맛있거든요. 후루룩 먹을 때도 그냥 아주 쑥쑥 잘 들어가고, 그리고 국물도 면에 더 많이 입혀져 가지고 확실히 맛있어요. 저는 그게 보통 이제 좀 덜 익혀 먹거나 이제 쫄깃쫄깃하게 최대한 그렇게 해서 드시는데, 저는 안 그렇더라고요. <laughs> 세상에 다른 사람들이랑 틀린가? 그런 놈이 리뷰를 하고 쳐 앉았으니. 다 똑같은. 음. 면의 양이 좀 많은 줄 알았더니 기존 뭐 우동 면의 양과 거의 비슷하네요. 또 이 인분이란 얼토당토 않는 저런 글씨는 안 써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밥을 말아 먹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먼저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좀 식혀놨어요. 좀 차갑게 찬밥에다 말아 먹으려고. 근데 뭐 완전 맛이 김치찌개 맛이라 이 밥하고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저 우동 두 개 해도 될 뻔했네. <laughs> 이 인분에 겁먹어가지고 요 하나만 한 건데, 아, 김치가 진짜 많네요. 아, 여기서 빠진 게 있구나. 밥이 두 공기가 딱 있으면은 일단 우동사리 넣어서 두 명이서 앉아서 우동사리 먹으면서 밥하고 같이 이제 김치찌개 먹듯이 이렇게 드시면 딱 되겠네요. 이게 이 인분이라기보다는 밥이 없는 이 인분, 밥하고 같이 드세요 이렇게 써놨어야지 이 인분이란 저 말이 말이 됩니다. 예.
어? 와, 이거 하나 다 먹으려고 했더니 이거 언제 반이 먹혔지? 밥 먹다가 바퀴벌레 반마리 나왔을 때 그 느낌?
뭔 개소리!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어묵, 어묵이 어짜도 맛이 안 나네. 잘 먹었습니다. 자, 여기서 달라져야 될 글자가 있습니다. 김치 우동 나베에서 요 나베를 전골, 김치 우동 전골로 바꿔야 됩니다. 이거는 상품성을 조금이라도 좀 더 어필하려고 나베라고 해서 나온 것 같은데 이건 김치 우동 전골이에요, 그냥. 그런데 맛있습니다. 예, 정말 맛있습니다. 예. 집에서 이제 밥이랑 같이 이렇게 부대찌개 드시듯이 이걸 끓여가지고 우동사리를 이제 두 분이서 가볍게 나눠 드시고 밥, 밥과 이거를 떠먹으면은 어우, 딱이에요. 예. 진짜 김치 전골로 정말 맛있는 맛입니다. 예. 좀 달달하면서 맛은 확실하게 잘 뽑아냈는데, 예, 이름이 틀렸다. 예. 그리고 이 인분이라는 표현은 밥이 있을 때 이 인분이고 밥이 없을 땐 이 인분이 아니고 일 인분이다. 일단 하, 오늘도 나트륨 오천 섭취했고요. 다음번은 이제 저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투다리 김치 어묵 우동이랑 해물 우동 전골인가? 예, 그거 두 개, 그렇게 두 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